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알체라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자, 3월달 가기 전 마지막 또 선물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뭐 간밤에 별 특이사항은 없었던 하루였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제랑 좀 비슷한 시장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지금 보시는 알체라 주가의 흐름은요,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왔다가 자, 이제 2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이렇게 쭉 내려가는 가운데 결국 바닥을 찍었단 말이죠. 자, 시초가 좀 오르는가 싶었더니요. 자, 3,850원 그리고 고가 찍고 내려왔습니다. 결국에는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자리 지금 마이너스 12.93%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종까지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 많이들 질문 주셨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또 많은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특히 알체라 종목은요, 주로 영상 인식, 또 인공지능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AI 안면 인식 기술 개발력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의견을 받았느냐? 자, 지금 감사 의견 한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 한정을 받으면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에 지정이 되다 보니까 주가가 갑자기 쭉쭉 떨어지더니 결국에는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만의 하나의 기대감을 가지고 자, 주총의 또 결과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렇다게 뭔가 내용이 없었단 말이죠. 잠시 보시게 되면요. 자, 주총, 지금 사외이사의 선임, 해임 또는 중도 퇴임에 관한 신고 내용인데요. 자, 좀 내용 좀 들여다보게 되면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알체라 주주 정기주총 결과 내용이 쭉 나와 있고요. 여기에 좀 특징은 뭐냐? 바로 지금 임원 선임 현황이죠. 상근이사 1명과 사외이사 3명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크게는 이사를 선임을 한 거고요. 여기에 또 사외이사까지도 선임을 한 거죠. 사실상 지금 뭐 상근이사 1명과 사외이사 3명인데 이사 수를 좀 늘린 거를 보니까 당장의 뭐 부도라든지 아니면 상폐는 아니에요. 특히 이런 이사진을 보니까 알체라의 재무 상태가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거기다 지금 마이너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회사 경영을 전문 경영인이 아닌, 그렇죠?
맡겼으니까요. 이번에 이 세 명 다 어떤 사람들이냐? 서울대 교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자, 블록체인 기술을 안 한다 하고 있고, 이렇게 뭔가 좀 불안정한 지금 흐름이다 보니까요. 지금 주가 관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때입니다. 항상 이럴 때일수록 대응 전략도 반드시 필요하기도 하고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 같은 경우 이 자리 이대로 가져가는 게 맞는 것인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의 흐름 자체가요, 연속적인 하락과 동시에 또 마이너스 12%까지 하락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거 정말 다시 한번 파장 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현재 증권사에서도 빠르게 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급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이와 관련해서 내용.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나는 이 종목, 알체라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나 고점에 여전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물타기 여러 번 했어 하시는 분들 다 포함해서요. 앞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얼마에 더 매수를 하고 얼마에 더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목표가, 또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로 집중하실 때입니다. 선택과 집중이요. 오늘 일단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좀 빠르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요, 확실하면서도 근거가 있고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오히려 뇌동매매하지 않고, 특히 흔들리지 않고 마음 뺏기지 않고 중심을 잡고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좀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요. 자, 알체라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앞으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정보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문자로 알체라에 알체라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 구간 구간에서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 되는 겁니다. 소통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위기도 탈출하시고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알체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사실상 주가가 크게 급락한 이유가 있었죠. 바로 감사 의견이 한정이 나오면서 투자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주총도 있었는데 별다른 내용이 없었죠. 그냥 상근이사 1명과 그리고 사외이사 뭐 3명 이렇게 선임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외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다 보니까 기대감이 컸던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오히려 실망감과 함께 많은 또 불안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주담 통화 내용이 좀 있었죠. 특별한 뭐 공시 나온 거 말고는 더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하면서 모든 판단은 공시를 참고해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뭐 주총 전에 감사 보고서 나온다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법무회계사에서는 서류 제출을 해달라는 거 다 전달했다는 것까지는 이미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과연 이 시점에서 오히려 거래가 정지가 되고 좋은 업체에서 인수라는 게 맞는 것인지 많이 여러분들 고민되실 텐데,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 실제로 계신다는 거죠. 지금 당장 여러분 주가 급락 속에서는요, 함부로 물타서는 안 된다. 왜요? 혹여나 이제 문제가 없다거나 투자 환기 종목에서 다시 한번 해제가 되면 여러분 다시 주가는요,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막연한 정보는 아니고요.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줘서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굉장히 지금 이 자리로부터 이제 많이 흔들릴 수도 있고 불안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했다 하겠다라는 생각을 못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가가 여러분 하염없이 쭉 미끄러져 내려왔잖아요. 여기서 바닥도 찍었단 말이죠. 과연 이 주가 흐름 가운데 자, 깜짝 반등, 반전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자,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 많이 물려 계시거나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지금 떨어지는 동안에 많은 분들도 매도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끌고 오신 분도 계실 거라면 여러 가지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요. 이런 상황 가운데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세력들은 뭐 올리더라도 다시 한번 또 흔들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때 구간에서 좀 여러분과 소통해야죠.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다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단기로 끝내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 반드시 주가를요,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리게 되는데, 이게 긴 기간 동안 나름 추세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떨어지는 동안에 많은 경우에 있어서 버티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알체라 관련돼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중요한 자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강력한 재료, 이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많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대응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알체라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빠르게 알체라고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확실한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혹시라도 여러분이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 더 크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한 기회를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을 3월달 마지막 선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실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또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